이번에는 국민의당 제보 조작 사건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제보 파일을 조작해서 구속된 이유미 씨가 과연 국민의당 주장대로 단독범이고 당 전체를 속인 것인가 하는 점이 검찰 수사의 핵심입니다. 그런데 이유미 씨는 검찰 조사에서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파일 조작에 개입했다고 일관되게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아시는 것처럼 당에서는 이유미 씨가 단독으로 했다고 진술했다고 얘기를 한 바 있는데 이렇게 되면 완전 반대가 되는 상황입니다. 박병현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제보 조작 사건의 핵심 인물인 이유미 씨는 검찰 조사에서 일관되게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제보 조작에 개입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검찰 조사 초기엔 오락가락하는 모습도 보였지만 구속된 이후론 비교적 구체적인 상황 진술까지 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지난달 28일엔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이 이 씨가 검찰에서 단독 범행이라고 진술했다고 했지만 이는 사실과 다르다는 주장인 겁니다. 지난 3일 김관영 진상조사단장도 이 전 최고위원과 이유미 씨 등이 가진 오자 회동에서 이 씨가 조작을 시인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. 검찰은 이유미 씨가 구체적인 정황을 계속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 이 전 최고위원을 사흘째 소환 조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번 사건이 이유미 씨와 이 전 최고위원의 진실게임으로 흐르는 가운데 이 씨 주장이 사실로 드러나거나 최소한 조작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정황만 나오더라도 당이 입을 타격은 작지 않아 보입니다. JTBC 박병현입니다.